가죠. 더 이렇게 와야 돼. 알았죠?
아, 이렇게.
예, 더 가서. 나이스.
오! 좋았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유영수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평소에 알고 지내시던 그 그냥 아주 친한 형님이신데 저희 그 스튜디오에 놀러 오셨다가 어, 거리가 너무 안 나신다고 뭐 유튜브를 보고 제 거 뭐 열혈 시청하고 계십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구독하고 있습니다.
예.
네.
시청하고 계신데 이제 연습을 또 나름대로 개인적으로 혼자 하셨는데도 잘 안 는다고 그래서 이제 오늘 놀러 오셨다가 제가 한번 이제 특별하게 이제 트레이닝을 한번 시켜보려고 해요. 그래서 과연 거리가 느는지 안 느는지 오늘 또 한번 테스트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잘 친 듯? 아, 이것도 아니다. 아, 이거 참.
지금 일부러 못 치고 그러시는 거 아니죠? <laughs>
아, 또 안 긴다.
아, 이렇게 가면 안 돼요.
네.
뭐 공을 치는 걸 몇 개 봤는데 지금 최고 지금 근데 저렇게 훅이 많이 나서 지금 볼 스피드가 증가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거는 이제 본인이 이제 파워를 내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손의 동작이 굉장히 빠르게 많이 들어가서 그렇거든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 부분을 조금 써지는 건 제 눈에 조금 보여요. 근데 보이는데 이 지면 쪽을 조금 쓰다 말거나 아니면은 이 손에서 힘이 너무 빨리 전달되다 보니까 이 지면을 쓰다 말고 몸이 빨리 너무 멈춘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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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또 스윙 패턴은 이제 다운스윙 할 때 제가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 제일 첫 단추가 왼쪽 어깨가 다운스윙 하면서 회전하면서 들어오면 안 된다라는 걸 되게 강조를 많이 하는데 그 부분이 조금 예, 예.
네. 그렇죠. 저는 다 이렇게 약간 깎여 맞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좀 손해를 많이 보고 음.
네.
이제 슬라이스 나기 싫으니까 클럽을 확 닫아버리면서 이제 이렇게 또 훅이 또 많이 나는 거죠, 이제.
아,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스윙을, 우리 골프는 in to in 스윙이 나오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클럽으로 뭔가 조절하기보다는 음. 몸의 시퀀스, 그 스탠스, 그 스텝 스윙을 통해서 몸의 그 순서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하죠.
네. 아,
이 부, 이 배트를 갖고서 이제 스텝 스윙을 조금 유연하게 좀 만들어 보고, 그리고 이 트레이닝을 하고 나서 제가 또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절대 공 때리려고 임팩트 때 힘쓰면 안 돼요.
네.
알겠죠?
네.
어, 어드레스 하시고, 그 스텝 스윙 그 연습 좀 보신 대로 그거 한번 해보셨어요?
네.
자, 잡아보세요.
<laughs> 배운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 한번 해보세요.
아, 본대로.
그냥 본 대로.
네, 본대로.
예, 예. 예.
제 기억에 이렇게 했다가
음. 하나, 둘, 스윙. 오. 지금 이제 스텝의 느낌은 굉장히 좋은데, 어, 제 눈에 보이는 거는 지금 스텝을, 스텝은 느낌 괜찮았어요. 이렇게 했다가 들어와서 하는데 여기서 갑자기 이 팔로 스피드를 내세요, 지금. 이렇게 내시면은 스텝을 하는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네.
몸을 쓰다 말고 이제 팔 쪽으로 그냥 잡아놓고 그냥 확 너무 빠르게 지금 휘두르려고만 한다는 거죠.
아,
우리 형님이 음. 하나, 둘, 좋은데 이런 느낌인 거죠, 지금. 다르죠, 지금 보시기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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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팔로 이렇게 힘을 쓰는 게 보이죠?
네네.
자, 스윙, 스윙, 스윙. 이런 느낌은 어때요, 지금?
아,
제 몸의 힘을 빨리 풀어버리는 게 아니라 내 몸의 힘을 끝까지 갖고 이렇게 스윙을 이쪽 뒤에 있는 애를 이쪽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바깥으로 던져낸다는 느낌으로 스윙, 스윙, 스윙.
예. 아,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네.
네. 더 팔로 빠르게 내려고 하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스윙, 스윙, 스윙. 오, 좋아요, 좋아. 네. 자, 여기서 이제 또 하나를 조금 더 보강을 한다면, go, go, 들어올 때 있죠.
네. 예.
이렇게 한 번 더 어깨가 어떻게 한 번 더 뒤로 이렇게 빠지는 느낌으로 더 이쪽으로, 뒤, 뒤쪽으로 한 번 더 빠져 들어오는 느낌.
예. 어, 이렇게. 뒤, 아, 예, 예, 예.
예, 다시 한번. 자, 스윙, 스윙.
오, 이거 어렵네.
아니, 엉덩이 밀지 말고. <laughs> 자, 그러니까 보세요.
네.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되세요, 대부분.
예, 예, 예.
이렇게 어깨가 있는 상태에서 스윙, 스윙 갔죠?
네.
하나, 둘, 이렇게 돌면서 들어오지 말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되면 옆에서 보시면 들어오면서 회전하게 되면 이제 스핀, 이렇게 스윙 궤적을 이탈하게 돼요.
아, 음. 아, 예, 예. 맞아요. 다쳐서 맞지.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스윙, 스윙, 이렇게 넘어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내 엉덩이 이렇게 빼지 마시고요.
네.
그냥 우리가 백스윙 오른쪽으로 가셨다가, 가셨다가 약간 왼쪽으로 이렇게 그냥 여기 다리를 딱 잘라버렸을 때 이렇게 기울여 이렇게 쓰러진다는 느낌인 거예요.
음,
그냥. 알겠죠?
음.
목이 미, 이렇게 확 이렇게 엉덩이 밀거나 이러지 마시고요.
네.
잡아주세요, 저를.
아, 예, 잡아, 잡아드릴게요.
스윙, 스윙. 그냥 이렇게 쓰러지는 거예요. 알았죠?
아, 이렇게.
오케이. 다시 자, one, two, 오케이.
예. 으, 아, 예.
자, 보세요. 이쪽으로 오른발을 중심이 가잖아요.
네.
그러면 이쪽에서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쓰러뜨린다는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아,
그러면 우리가 이제 트랜지션, 이렇게 방향 전환을 할 때 중심, 이 지레팔 모멘텀이라 그래서 그거를 네.
음. 예, 예.
만들어야 되는데, 그 영상 보면 있어요. 그거 잘 안 보셨네. <laughs> 지레팔.
말이 어려워가지고. 예.
<laughs> 이렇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꼬깔콘 모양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땅 해놓으면 이렇게 쓰러지죠, 이쪽으로.
음, 네, 예, 예, 예.
그죠? 그게 이제 힘의 방향을 이쪽으로 밀어내는 거죠. 음.
음,
그거를 만드는 게 제일 우선적이에요. 음. 한번 잡아볼게요. 자.
야, 이거, 그러니까 미세하게 그런 동작이 있었다는 얘기네요.
네, 자, 둘, 스윙, 스윙. 그렇지, 좋아요.
음,
자, 둘, 셋. 그렇지.
음,
둘, 스윙, 스윙. 어, 조금만 더.
네. 조금만 더.
아니, 이렇게 왼발로 네. 넘어가실 때, 하나, 둘, 이렇게 넘어, 이쪽으로 넘어갈 때, 자꾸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예, 예. 아, 예.
자, 하나, 둘, 이렇게 들어가죠.
아,
나이스. 자, 몸을 더 탄력적으로. 자, 왼쪽에서 센터링. 둘. 오우, 지금 좋습니다. 네. 자, 이제는 요게 이제 one step을 밟았고, 이제 정상적으로 스탠스를 하시고, 몸의 움직임은 똑같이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이제 발은 우리가 스텝을 밟지는 않지만 좌우로 이 발의 압력 느낌은 계속 유지를 해주는 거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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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 할 때 백스윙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최대한 몸을 음. 밟고 계속 스트레치 시켜놔야 돼. 알았죠?
음, 음, 음.
이렇게 넘어오고. 네. 자, 둘, 둘, 둘.
알겠습니다. 음.
자, 격하게 백스윙 갔다가 둘, 밀어서 다시, 오케이. 더 뿌려 나가야 돼, 더 밀어서 둘, 스윙, 스윙, 스윙.
네.
마지막. 자, 다섯 개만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네.
자, 둘, 둘. 뭐 공은 똑바로 가는데, 근데 뭐 기본적인 패턴은 좀 올라가긴 했는데 잡아봐.
네.
다시 잡아봐. 여기서
음.
하나, 둘, 가죠. 더 이렇게 와야 돼. 알았죠?
아, 이렇게.
예, 더 가서 더 이렇게 와야 돼.
네. 네.
알았죠?
네.
예. 음, 오십팔인데 스핀량 좋고.
오!
오케이, 좋아요. 다시 한번. 음흠. 오, 백 마일 나왔습니다. 나이스.
오! 좋았어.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laughs>
좋았어. 아이고.
오케이, 구십구 점 삼 마일, 거의 백 마일 나왔네 지금.
오.
볼 스피드 한 육십삼 마일, 육십삼 미터 세컨. 오케이.
신기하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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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유를 갖고 위에서 top에서.
알겠습니다.
어, 음, 잘했어요. 나쁘지 않아. 그래, 이렇게 좀 본인이 이렇게 힘을 많이 더 여유를 갖고 해도 더 올라가잖아.
네.
지금 구십구 마일이잖아.
그러니까.
그냥 빠르게 더 급하게만 치려고 하면 안 되고, 이 힘을 축적했다가, 근데 축적하는 방법이 가장 큰 거는 음.
네.
이거밖에 없어요. 이 부분.
어, 어, 어.
알겠죠? 네.
네네.
자, 올라가서, 자, 하나, 둘, 둘, 셋.
이렇게.
자, 이렇게 넘어가다. 알았죠? 이 방향으로.
네, 네.
알았죠? 자, 하나, 둘, 이렇게.
아, 네, 네, 네.
알았죠? 네. 오호. 이런 게 아주 베이비 드로우죠? 아, 이쁘게 가네, 베이비 드로우.
아싸!
지금 한 구십구 마일.
다 죽었어.
오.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네.
자, 오늘 고생 많으셨는데, 음, 오늘 좀 레슨을 영상하고 봤을 때 지금 했을 때랑 좀 뭐가 어때요?
네. 음.
좀 실제로 경험해 보셨을 때?
그러니까 과거에 이렇게 연습을 할 때는 이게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이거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하면 그럼 저는 이게 이렇게 넘어지면은 이게 역 피봇, 왜 리버스 피봇이라 그러나?
예. 예, 예, 예. 아, 아, 아,
이런 게 생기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돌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가는 게 훨씬 더 거리가 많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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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돌아서 어떻게, 아, 예, 예. 그쵸. 예, 지금 거리도 많이 나가고, 그 다음에 우리 형님 맨날 머리 이렇게 튀어나가잖아요.
예.
상자 이렇게 엎어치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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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다시 그렇게 해보세요. 지금 그렇게 하면서 어떤 게 리버스 피벗 느낌도 나지만 머리가 오히려 저쪽으로 더, 더, 더 잡혀 있죠.
그럼, 예, 그러네. 참.
그쵸. 이렇게 잡혀 있죠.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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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자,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가서, 가다가 딱 들어. 그렇죠. 예, 예,
아, 정말.
예. 예, 예. 둘, 셋.
자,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빡 차면서 밀어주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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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때요? 그러면 형님이 원하시던 <laughs> 스윙 패턴하고 보너스로 또 비거리하고 또 스피드를 또, 스피드가 이제 비거리랑 관련돼 있는, 있는 거지만 이제 다 얻을 수 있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근데 공을 칠 때는 절대 힘쓰지 말고, 임팩트 때 용 쓰지 말고, 공에다 힘쓰면 안 돼요.
아, 예. 네네.
알겠죠? 뭐 이게 죽이려고 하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죠? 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네. 네.
다시.
다음에는 이제 제가 이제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실력 향상에 도움될 수 있는 영상을 갖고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경례!
감사합니다.